것 같...
어, 일로 와, 일로 와. 빼요, 빼요, 빼요. 이 층 가, 이 층 가.
어, 나 이 층 가는 중. 안, 안 뛰는 중?
아, 캠핑, 캠핑.
아, 캠핑 안 해?
제가 아까 돌리던 거 돌렸어요?
어, 그,
네, 살릴게요.
네.
킨, 킨드레드 괜찮네. 시계? 올, 올, 오케이. 사실이었나? 동선이 겹쳐가지고 일로 오실 줄 몰랐는데.
<laughs> 아, 이거 어떡해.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건 괜찮아.
밥,
저는 일찍 누워서 심심하실까봐. 아,
원래 관전이 꿀잼이지. 이 층으로 오나? 그치? 이 층 오는 것 같지.
제가 또, 그거다. 나한테 오고.
제가 가볼게요.
네네.
아, 근데 캠핑 안, 아니네.
아니요, 제, 제 근처에 있어요. 돌아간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도망가요.
대화 쓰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저 이거 첫거리니까 하나씩 돌리고 오세요.
네, 천천히 있어요. 뭐야.
어, 아우지로 간다고, 이걸? 아, 이거 구하지 마세요, 그냥. 캠핑하면.
가능?
아, 아우지 됐어요.
가능? 위글, 위글 가능? 아,
아니, 아니요. 이거 만약에 캠핑하면 그냥 구하지 마세요.
아, 아, 이거, 이거.
아이고.
아, 나 잘못 봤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구하러
이거 그러면 저분도 아우지 갈 텐데?
아우지, 아우지. 아니, 아니, 아우지 아니에요.
아우지 간다고?
아, 다행이다.
아우지. 아우지다. 지금 가, 내려가서 살려.
아, 씨발.
어, 어디가?
아, 여기, 여기 위치 어디야? 나 여기 길 잘
아,
그,
몰라. 씨발. 잠깐만.
아, 캠핑, 캠핑. 아니다, 캠핑 아닌가?
아, 여, 여기구나, 여기구나.
이거
아, 그 캠핑은 아니거든요.
나,
시계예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시계예요?
반캠인 것 같아. 계속 심장 소리 나요.
네네. 그냥 안 살리셔도 돼요. 손절해도 돼요.
계속 심장 소리 나요.
아니야, 내가 갈게.
아이고, 잠시 들으시네.
아, 나 점심 먹었잖아. 근데 여기, 아, 아래층은 어떻게 가지?
저도, 저도 곧 따라갈게요.
아, 나 들킴, 들킴! 지금 살려, 지금 살려.
<laughs>
아, 아, 뭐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니야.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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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씨발, 미안해.
판자 다 써도 돼. 판자 다 써도 돼.
아,
오케이. 아, 불굴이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몇 퍼?
나 안 거나? 나 건다, 나 거, 나 건다, 나 걸어, 나 걸어.
아웃 들어가나? 어, 나이스.
아우지, 나.
아이고, 이거 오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우지라고?
아, 네.
아, 크리스마스 트리? 아, 나 잘못 눌렀다.
아, 나 이거 대야 없는데?
좋네, 이거. 그냥 견조단 할까?
네. 불굴 한 번, 아, 여러 번 되는 거예요?
한, 한 번밖에 못 써.
아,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쏠, 음, 예.
네, 불굴 한 번밖에 안 돼요. 야, 내가 제일 먼저 죽었네. 아, 제가 좀 못해가지고.
아, 나 견조단 할게.
아, <laughs> 개구, 개구 싸움.
아,
아이고,
아!
까비.
견조단 실패함. 아이고, 너. 아니, 호킨스를 쓸 줄 몰랐지. 아, 아, 기분 더럽네. 아,
아, 이게 실내맵. 아, 아, 근데 사랭이랑, 어, 사랭이랑 못하면 죽어야지. 음,
아,
어, 이거 잼든이었네. 아, 잼든 아니구나.
안 되겠다.
밭을 안 꼈어요? 어, 저,
오, 씨발, 짜증나네. 맥밀란 쓸까?
맥밀란?
아니면, 그, 피부오더 쓸까?
상관, 상관없어요. 음.
피부오더 쓸래. 왠지 느낌이 안 좋으니까.
나 그럼 비,
응.
설계도 써야 되나? 그러면?
아, 쓸, 할래요? 개, 결국?
아, 근데 나 상자 폭이 없어서.
아, 나 상처팍 들까, 내가 그럼? <laughs> 아니, 내가 열쇠 들까?
아니, 아니, 그냥, 그냥 하죠. 아니, 아니, 매지당해, 매지당.
열쇠 들까? 아니, 아니,